자, 에이직랜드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현상입니다. 현재 시간은 삼월 십이일 오후 네 시 십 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에이직랜드의 주가가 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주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앞으로 이 종목은 어떤 식으로 바라보면 되고 중요하게 기억해야 되는 내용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에이직랜드에 대한 내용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 건데, 자, 먼저 주가의 흐름들. 지금 이런 구간들은 분봉상의 흐름을 보면은 장 초반부터 주가가 확인을 하면서 아래쪽에서부터 주가를 땡겨 올린 모습이기 때문에 당분간의 이 추세는 유지가 돼야 된다라고 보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주가의 방향은 상방의 방향으로 바라봐야 되는 것이 맞는데, 어, 그래서 단기적인 구간들을 노려보실 분들은 이런 구간과 이런 가격대를 기억을 하셔서 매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나는 그런데 이 에이직랜드라는 이 회사를 단기적인 구간들보다는 조금 더 중기적인 관점으로 이 종목을 바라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이 에이직랜드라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큰 틀로 보면은 지금 뉴로모픽 관련주로 주목을 받고 시장에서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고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나 다양한 기업들의 구매 의향서가 밝혀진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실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맞기 때문에 나는 이 에이직랜드라는 종목을 따라 들어가는 매매가 아니라 기회가 될 때마다 물량들을 모아가고 이 목표가의 끝까지 정말 제대로 된 성공적인 투자로 마무리 짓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에이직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 어떤 구간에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고 중기적인 관점으로 볼 때 앞전의 물량들을 기반으로 해서 최종적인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고 있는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대로만 따라하면 문제없이 성공적인 투자로 진행할 수 있다 확신하고 있는 몇 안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성공투자 진행하실 분들만 에이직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제가 에이직랜드 주임들을 위해서 단기적인 구간들부터 전체적으로 중요한 내용들 하나하나까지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영상의 따봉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부터는 에이직랜드 주주님들이라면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삼월 달부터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중요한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번에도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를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제가 매달마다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십이월에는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으로 삼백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일월에는 엔켐이라는 종목으로 이백육십칠 퍼센트, 마지막으로 큐알티라는 종목으로 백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안겨드려서 누적으로 칠백삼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번 달에도 최소 세 배 이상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만한 대박주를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어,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그때 그 당시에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에게 제주반도체, 엔캠, 큐알티라는 종목을 문자 발송을 해드렸던 내역들을 짧게 보여드리고 바로 역대급의 상승이 기대되는 대박주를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최초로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은 십이월 오일날 문자 발송을 해드렸고요. 십이월 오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십이월 오일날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이 팔천 원 미만이었을 때 문자 발송을 해드렸는데요. 자, 이 사이트는 제가 문자 전송을 해드리고 있는 사이트입니다. 문자 전송 내역을 확인을 해보면, 자, 이렇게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조잡한 포토샵이나 이미지가 아니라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내용들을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십이월 오일날 아홉 시 이십 분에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을 팔천 원에 진입이 가능하고 목표가는 삼만 오천 원까지 보셔라. 문자를 발송해드렸는데요. 단순하게 문자만 발송을 해드린 건 아닙니다. 그때 당시에 온디바이스 에이아이의 최대 실수혜주라고 생각을 했었고, 핵심 부품인 디피디디알의 세계 인증을 받은 국내 유일의 기업이기 때문에 목표가까지 홀딩을 하셔라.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연락번호랑 동일한 걸 확인을 해볼 수가 있죠. 그날 이후에 팔천 원이었던 주식이 최고가 삼만 팔천오백 원까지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일월 달에는 엔캠이라는 종목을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렸는데요. 자, 일월 십이일이면 바로 이날입니다. 일월 십이일날 구만 오천 원 미만이었었던 종목을 제가 문자 발송을 해드렸는데요. 자, 마찬가지로 문자 전송 내역을 확인해보면, 자, 일월 십이일날 열 시 삼십 분에 엔캠이라는 종목을 진입가는 구만 오천 원에 진입이 가능하다. 그리고 목표가는 삼십오만 원까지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때 당시에 이차전지 핵심 소재인 전해액이 첨단 제조의 세공제 대상에 포함이 되는 내용들 때문에 이 엔캠이라는 회사는 미국의 리튬염 공장을 설립을 한 실수혜주로서 제이의 에코프로가 될 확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에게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날 이후에 구만 오천 원이었던 종목이 최고가 삼십오만 팔천오백 원까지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어, 이 종목은 거의 세 배가량의 수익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큐알티라는 종목은 이월 육일날 이 큐알티라는 종목이 이만 원 미만이었을 때 문자 발송을 해드렸는데요. 이 마찬가지로 문자 전송 내역을 확인해보면 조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월 육일날 아홉 시 십이 분에 큐알티라는 종목을 만 구천 원에 들어가실 수가 있다. 그리고 목표가는 사만 원까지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때 지피유하고 에이치비엠의 불량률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내용들이 뉴스가 나와줘서 그때 당시에 국내 유일의 반도체 신뢰성 테스트라는 기업인 큐알티라는 종목을 앞으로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목표가까지 강력 홀딩하셔라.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에게 성공적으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날 이후에 이만 구천 원이었던 종목이 최고가 사만 삼천오백 원까지 잡자마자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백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을 시켜드렸습니다. 이번에 진행하는 종목은 앞전의 종목들이 생각이 안 날 정도로 정말 어마어마한 종목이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재료 자체가 역대급이기 때문에 다 지나간 종목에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각설하고 최소 세 배 이상 역대급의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의 종목명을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역대급의 대박주의 종목명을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문자를 보낼까 말까 망설이시는 분들은 어, 제가 이번에 진행을 하는 종목도 목표 수익률을 달성을 하면 이 영상에 전체적으로 공개를 할 건데, 그때 시간이 다 지나고 나서 내가 그때 문자 하나를 보낼 걸 후회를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저는 주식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느 구간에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이 종목이 대박주가 되냐, 대박주가 될 수가 없냐, 판가름이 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이번에 진행하는 종목은 정말 큰 기대를 걸고 있는 종목들 중에 하나니까요. 대박주를 연달아서 매달마다 잡아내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시청자분들 모두가 대박 터지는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자분들 모두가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제가 선착순 삼백 분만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이유는 이런 역대급의 대박주들을 제가 영상에 전체적으로 공개를 해드리게 되면은 이 수급적인 측면도 그렇고 이 사실 이 차트가 망가져버리는 경우도 간혹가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공개를 못한다는 점 어느 정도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어, 그래서 이번에는 선착순 삼백 분만 진행을 하는 게 아니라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혜택을 더 얻어가실 수 있게 제가 백 분까지는 더 문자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셔서 성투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간혹 가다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실시간의 타점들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어, 그런 분들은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방이 있습니다. 그 채널방 안에서 그날의 강한 섹터는 어떤 섹터들인지, 그리고 그 섹터의 대장주는 어떤 종목들이 있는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채널이기 때문에 실매매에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또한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장중에 대장주를 빨리 찾고 실매매에 도움이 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채널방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수익률이 저조하신 분들에게는 시장의 흐름들이 있는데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하셔서 모두 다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 모두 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